사과정 1학기 3단원 11과 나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시작해 볼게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갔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 오늘 외울 말씀 함께 읽으며 시작해 볼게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5절 말씀. 아멘. 오늘 궁금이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을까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을 살펴볼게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야. 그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일까? 친구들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믿음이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 중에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가장 소중히 여기실까요? 교리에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말씀을 찾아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보도록 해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것과 사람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힌트에서 각각 알맞은 것을 찾아 적어보도록 해요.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실까요? 맞아요. 생각하고 돌보세요. 이곳에 생각하고 돌보심이라고 써주면 돼요. 두 번째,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영화와 존귀 그리고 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영화와 존귀의 관. 세 번째, 하나님이 사람에게 하신 명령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창조 만물을 다스리는 거예요. 창조 만물을 다스림 이라고 써주면 돼요. 힌트에서 각각 찾아서 빈칸에 맞게 써주면 돼요. 그럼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빈칸에 적었으니 우리는 왜 소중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대로 지음 받았기 때문이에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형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소중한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생각하고 돌보세요. 그리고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의 관을 씌우시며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많은 사랑을 받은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교리 비추기 함께 살펴볼게요. 교리로 나의 삶을 비춰볼까요? 교리 비추기를 함께 읽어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믿나요? 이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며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특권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각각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에 손이 그려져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위에는 하나님, 아래에는 환경, 또 밖으로는 이웃, 안으로는 자신과 어떤 관계를 어떻게 맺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할지 적어보도록 해요. 첫 번째, 위를 볼까요? 하나님. 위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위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또 어떻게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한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갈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안쪽으로 나 자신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나 자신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관계 맺으면 좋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사랑한다. 이것이 첫 번째가 되겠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나의 몸을 소중히 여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아래를 볼까요? 환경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들을 어떻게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 환경을 보호한다. 이렇게 환경을 보호하며 환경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겠죠. 또 밖으로 이웃이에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또 드러낼 수 있을까요? 말씀에도 있듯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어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맞아요. 친절하게 인사하는 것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사한다. 친구들도 모두 적어보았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 이웃, 환경, 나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두 결단해 봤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껏 드러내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사람은 하나님의 땡땡으로 지음받았어요. 오늘 궁금이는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중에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왜 사람을 소중히 여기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었어요. 오늘 배운 교리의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채워볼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형상이에요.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11과 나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특권을 주셨어요. 11과 교리가 삶으로 해서 보았던 손 모양을 한 나의 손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암호해독 미션. 암호해독 미션의 힌트를 받아 꼭 완성해보세요. 교리 이야기 애니메이션을 QR코드를 통해 만나보세요. 11과 암송 미션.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5절 말씀. 아멘. 11과의 핵심 키워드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어요 해요. 친구들, 11과의 모든 미션을 완성해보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